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신명기 이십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여름, 제이 차 세계대전은 이미 유럽 대륙 대부분을 집어삼키고 있었습니다. 나치 독일은 무섭게 진군했고 순식간에 프랑스마저 무너졌습니다. 이제 영국만이 홀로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 건너 런던은 언제 폭탄이 떨어질지 모르는 불안 속에 매일을 살아야 했습니다. 밤이면 공습 사이렌이 울려 퍼졌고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두가 황급히 지하 대피소로 몸을 피해야만 했다고 합니다. 땅 위에서는 수많은 집이 무너지고 또 불길이 하늘을 뒤덮었고 지하에서는 사람들의 숨죽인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어떤 이는 전쟁이 길어질까 절망했고 또 어떤 이는 내일 아침 눈을 뜰 수 있을지조차 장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무너져 갔습니다. 이때 영국을 지탱해준 힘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도자 윈스턴 처칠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매일 밤 라디오 연설을 통해서 절망에 빠진 시민들에게 우리는 결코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사람들에게 희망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한 것입니다. 처칠이 반복해서 강조한 주제는 바로 용기였습니다. 그는 용기는 인간의 모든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왜냐하면 용기가 없다면 다른 덕목은 결코 지속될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용기야말로 사람들이 매일 맞닥뜨린 공포를 이길 유일한 무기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의 말은 실제로 시민들에게 힘이 되었고 전쟁 속에서 버티고 이겨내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영국에게 총과 전투기보다 더 절실한 것은 바로 두려움을 이기는 마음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두려움 앞에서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결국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보느냐, 누구를 신뢰하느냐의 문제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신명기 이십 장은 바로 이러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강력한 민족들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들은 수많은 말과 병거, 잘 훈련된 군사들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병력의 수와 무기의 규모로 본다면 이스라엘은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수십 년을 유랑하며 살아온 이스라엘은 농사나 전쟁의 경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전략도 부족했고 무기도 초라했으며 인원은 더욱더 열세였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본다면 승산은 전혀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찾아온 두려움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의 기술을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다. 병법을 알려주시지도 않습니다. 대신 단 한 가지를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과 사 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승패는 숫자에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무기에도 전략에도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누구와 함께 서 있는가, 누가 그들을 대신하여 싸우시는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전쟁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총칼은 없지만 마음을 짓누르는 두려움과 불안, 도무지 이길 수 없을 것만 같은 그러한 상황 앞에 우리는 매일매일 서 있습니다. 경제적인 압박으로 인한 두려움, 관계의 깨어짐으로 생긴 아픔, 병 앞에서의 무력감. 우리는 이런 순간마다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정말 이길 수 있을까? 내가 정말 버텨낼 수 있을까? 이스라엘이 마주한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눈앞에 있는 현실은 내가 가진 자원보다 너무 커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명기 이십 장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 대신 싸운다. 승리는 내 손에 있다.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은 이스라엘이 전쟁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도는 순종을 했을 뿐입니다. 성을 무너뜨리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미디안의 수많은 군대를 물리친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군사를 줄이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승리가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윗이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정확한 손놀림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그 돌을 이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적 싸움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더 열심히 해야 한다, 더 강해져야 한다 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더 큰 힘이 아니라 더 깊은 신뢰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신앙은 내가 얼마나 강한지 증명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를 드러내는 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전쟁터는 어디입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혹은 마음 깊은 곳에서 싸우고 있는 전쟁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결단은 더 열심히 싸우겠다가 아닙니다. 우리의 결단은 내 싸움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싸움을 친히 싸우십니다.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사망과 죄와 사탄을 이기신 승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아침 그 승리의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싸움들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두려워 떨며 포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 속에서 참된 평안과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